안녕하세요. 백승호 선수가 소속된 버밍엄 시티는 잉글랜드 챔피언십 시즌에서 강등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한 중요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버밍엄 시티는 프레스턴 앤 노스 엔드를 상대로 1-0 승리를 기록하며 7경기 연속 무승의 부진을 끊었고, 이로써 팀은 강등권과의 거리를 조금 더 벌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백승호 선수는 이 중요한 경기에서 눈에 띄는 활약을 보였습니다. 37라운드 밀월전부터 시작된 5경기 연속 선발 출전이라는 기록을 이어가며 이날 경기에서도 후반 추가 시간까지 풀타임 가까이 뛰었습니다. 중앙 미드필더로 출전한 그는 소파스코어 평점 6.7을 받았으며 총 10회의 터치와 57%의 높은 패스의 성공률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2개의 키패스로 경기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경기 내내 상대의 공격을 무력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수비와 공격 사이에 연결고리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백승호는 후반 35분에는 챔피언십 데뷔골을 기록할 뻔했으나 상대 골키퍼의 육탄 방어에 막혀 득점에는 실패했습니다. 이번 승리로 버밍엄 시티는 리그에서 11승 9무 20패, 총 승점 42점을 기록하며 20위로 상승했습니다. 이는 강등권에서 벗어나기 위한 중요한 단계로 리그 22위 허더스필드와의 승점 차는 2점이 되었습니다. 버밍엄은 이전에 21위에 머물렀던 것에서 한 단계 뛰어넘어 안정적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백승호는 이 경기에서 중앙 미드필더로 출전해 89분간 활약했습니다. 경기 내내 활력 넘치는 모습으로 팀의 공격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했고, 특히 후반 종료 직전에는 결정적인 슈팅을 시도하며 득점 기회를 만들어냈지만 아쉽게 골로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백승호는 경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볼 점유와 터치, 패스, 기회 창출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풋몹에 따르면 백승호는 패스 43회 중 35회를 성공하고 2회의 키 패스와 1회의 유효 슈팅을 기록하는 등 평점 7.4점을 받으며 팀 내에서 상위권 선수로 평가되었습니다. 또한 공중볼 경합에서는 100%의 성공률을 보였습니다. 백승호의 이러한 활약은 현지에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버밍엄 메일과 같은 현지 매체는 백승호의 활약을 높이 평가하며 그가 버밍엄 시티의 경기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백승호는 버밍엄에 합류한 후 지속적으로 선발 출전 기회를 얻으며 주전 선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백승호 선수는 지난 겨울 이적 시장에서 자유계약으로 전북 현대에서 버밍엄 시티로 이적했습니다. 그는 이적 후 즉시 팀에 녹아들며 연착륙에 성공했고 지금은 팀의 중요한 핵심 선수로 자리매김하며 팀의 챔피언십에서의 생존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